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건 바로 오리온에서 나온 수박 초코파이입니다. 짜잔. 새로 나온 거고요. 가격은 삼천팔백오십 원으로 홈플러스에서 샀어요. 음, 궁금하죠? 하나는 실온에 놔뒀던 거고요. 하나는 냉장 보관한 거고 하나는 냉동실에 보관한 겁니다. 나머지는 다 먹어서 없어요. 보면 수박 줄무늬 모양이 있다고 돼 있고 초코칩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수박 과즙을 사용해서 자연스러운 수박 맛. 줄무늬와 붉은 속살, 수박씨까지 리얼 수박의 모습 그대로. 그냥 먹어도 맛있고 얼려 먹어도 맛있는 쿨한 여름 간식이라고 돼 있죠. 얼려서 몇 번 먹어봤거든요. 얼린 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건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고요. 비슷하게 생겼죠? 얘가 좀 더 짙어진 것 같아요. 뭔가. 이거는 실온 보관. 멜론 냄새나요. 수박 냄새인지 모르겠고 멜론 냄새가 나고 얘가 멜론 냄새가 제일 강합니다. 실온 보관 안에. 이게 얼려도 막 엄청 딱딱하지가 않아요. 마시멜로가 조금 질겨진 느낌? 좀 이따가 전자레인지 데워볼게요. 이렇게 떨어지고요. 겉부분의 초콜릿은 수박 맛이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멜론 맛이 납니다. 근데 사실 수박이 워터멜론이잖아요, 영어로. 여기 안에 이 자그마한 거는 초코칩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이게 초코칩 맛이 잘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, 저는. 너무 조금 들어있어서 그런 건지 초코의 맛이 거의 안 나요. 좀 딱딱한데 약간 바삭바삭한 파이 느낌? 에그타르트에 있는 그 파이 느낌이고요. 안에 있는 멜, 마시멜로는 쫀득쫀득한 약간 질깁니다. 얘는 냉장고에 넣어놨던 건데 얘랑 좀 다르게 떨어지죠? 이게 약간 수박이라고 하면 먹을 때 막 시원해지잖아요. 갈증이 해소되고. 얘는 그런 기더, 기대감을 갖고 먹는데 뭔가 퍽퍽하고 목 막히고 목말라요. 그래서 그냥 수박 대용으로 먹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물론 없긴 하겠지만 그렇게 먹을 수는 없고요. 그냥 특별하게 생겼다, 신기하게 생겼다 하는 맛으로 먹는 것 같습니다.
약간 퍽퍽해요. 얘는 전자레인지 한번 데워서 먹어볼게요. 아이고, 제가 너무 많이 데워가지고 이렇게 다 녹아버렸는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역시 초코파이는 녹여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작에 이렇게 먹을걸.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시고요. 저처럼 너무 많이 데우지 말고 적당히 데워 드시면 더 맛있을 겁니다. 이렇게 많이 데우면 마시멜로가 사라져요. 이게 다 스며들어가지고 남아있는 마시멜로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. 엄청 달고나 같이 돼요. 약간. 역시 초코파이는 녹여 먹는 게 이게 수박 맛인데 그냥 수박 맛인지 뭔지 모르게 약간 오묘한 맛이에요. 뭐 어떻게 보면 수박 맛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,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. 음, 수박맛 초코파이 사 먹는 것보다 수박 먹는 게 더 맛있다. 귀찮을 때 이렇게 먹는데 약간 냉장고에 오래 넣어두면 퍽퍽해진다. 촉촉하게 먹고 싶으면 데워 먹는 거 추천. 음, 모양이 재밌게 생겼고 초코칩은 맛이 안 난다. 약간 초코의 맛이 안 나요. 냉장고에 넣어 먹는 것보다는 냉동실에 넣어 먹는 게 더 맛있고. 나머지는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안녕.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.